타타타타타타타 짠! 위즐리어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지금 구스구스덕 하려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임금님으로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각자 한 명씩 그냥 누구인지 말하고 꾸이링이라고 합니다.
그럼요.
희상군 큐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최다빈이라고 하고요. 팀 엔돌핀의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팀원 희서라고 합니다.
위비츠에 소속된 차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비츠의 위를 맡고 있는 위즐리어카입니다.
장군감 강군장입니다.
탕후루의 귤을 맡고 있는 히미강입니다.
우선은 그러면은 이렇게 인원으로 우선 진행을 해볼까 봐요. 나중에 이제 오시는 분들은 나중에 또 소개를 하는 걸로 하죠. 그래서 우선 저희끼리 나름의 그 연습 게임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보죠.
과연 무엇일까? 아, 솜이다! 아, 예! 위비츠! 뭐야? 아.
뭐라고?
왜 쫓아오시죠? 우리 솜이 건들면 안 돼요.
사랑해요.
<laughs> 임금님 무서워. 뭐, 뭔 소리지? 뭔 소리 나지 않나?
꾸이링님이 터지셨어요.
그 저 멀리서 폭탄 소리가 뻥 터져서 가지고요. 누가 죽은 것 같아서 했는데 엄마!
제가 꾸이링님한테 폭탄을 드렸는데요. 폭탄마한테 제가 폭탄을 받아서 꾸이링님한테 넘겼거든요.
아.
근데 그때 같이 있었던 분이 희선님이랑 한 분 더 계셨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일단 달고 생각할까?
어.
다행이다.
뭐야? 어?
아, 뭐야, 다빈님 맞았네.
우리 이겼어.
폭탄 넘기는 키를 몰라서 죽었어요. 우리 게임 이제 한번 해보자.
좋아. 좋아. 뭔 소린가 했네, 눈치챘냐. 야간을 거니는 한 사람. 어, 따라온다. 심지어 빨라.
관심 있어서 너한테 귀엽길래.
오지마.
혼자 왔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 서쪽 거실인데.
나 로비에서 복도 간우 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로비에 있었던 게 위즐 아니야?
히미캉, 위즐, 꾸이링 셋이 계속 같이 있었어.
위즐.
갔어.
뭐야? 나 진짜 아무도 안 죽였는데.
어!
뭐 소리 나지 않았어 방금? 어, 뭐
희소야!
희소 언제?
제가 신고했고 히미캉이랑 같이 가다가 신고했고 꾸이링 언니랑 있다가 서쪽 거실에서 히미캉 언니랑 나랑 셋이 있다가 다들 어디 있었어요?
아니, 나 연주실.
알리바이.
설마 또더빈?
아니야!
직업 뭐야, 직업?
직업 뭐야?
방이사!
그럼 위즐리어카 직업 뭐야?
다로.
직업이 뭐냐고?
아니, 나 그냥
왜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해?
다로.
아, 이거 너무 순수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도도새였을 수도 있어!
매달렸다.
안 돼! 와! 왜 이렇게 똑똑해! 미쳤다!
이제 에타 들어온대 얘들아.
들어오시면 돼요.
와, 맞다.
지금 야자타임 하면서 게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야자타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전 죄인이라서.
아니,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고맙다, 얘들아.
뜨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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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어! 방금 뭔 소리 안 들렸어? 이거 죽는 소리 나지 않았나? 아, 뭐야 이거!
여러분, 제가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딱 두 마리가 붙어있자마자 저에게 커다란 폭탄을 주었어요. 임씨와 HC를 지목합니다. 그 차소미가 죽은 걸 히미카 씨가 발견했고 저는 꾸이링과 함께 있다가 꾸이링님이 죽어버렸습니다. 폭탄에 터져 죽으셨습니다.
제가요? 아니, 제가 이렇게 꼬질꼬질해 보여도 저 아닙니다.
전화.
불렀어. 아, 뭐야? 뭐야? 오! 뭐야?
HC가 갔어!
화장실 아래 복도 쪽에서요.
나랑 히미캉 씨는 아까 눈을 마주쳐서 서재에 있었어. 그리고 위즐리어카도 그 자리에 있었어.
서재?
나도 서재에 있었어.
서재, 서재, 히미캉?
나랑 에타랑 히미캉 서재에 있었어.
그럼 둘 중에 한 명인데?
위즐리어카.
강군자 씨, 강군자 씨.
있었는데.
HC의 시체가 다가왔나요? 따뜻했나요?
아니 모르겠어요. 화장실 밑에 복도 있었다고요. 이 사람이. 걸어봐.
걸어, 오케이,
나 아니면 저 사람 달면 되잖아.
어, 잠깐만, 도도새 아니야, 저 사람?
일단 찍어!
어.
<laughs> 저거
너네 다 후회해!
잠깐, 우리 이미 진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아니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이리 와.
그렇지, 잘한다.
빨리 신고해!
너무 잘하죠.
신고를 왜 못해?
나 연기 같은데?
딱 봐도 비에타님이잖아.
죽어서 안 돼. 아, 감군장, 야, 군장이 이럴 줄 몰랐네.
같이 있었는데 불 고치는 와중에 비에타님이 오셔서 쓸고 가셨음.
와, 쟤 거짓말. 야, 쟤 거짓말 대박이다. 야, 와, 이겼다. 야. 아, 어.
하셨어요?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여기 미션이 많네.
어? 야! 야, 우리 같은 팀이야, 이 자식들아! 야, 위비츠 셋이 한 팀이라고! 아니, 그럼 소미 나 왜 죽인 거야?
파란색이었는지 초록색이었는지.
저 순간이동기에 있었거든요. 거기에 완전 아닙니다.
그럼 하얀색이었나? 제가 요즘 색깔이 잘 안 보여가지고 노랑이랑 바로 발견했었는데 살짝 의심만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 시체가 안 따뜻해.
지금 에타가 숨겨주는 것 같아.
아직까지는 말이죠.
위비츠 한 팀으로 할 수 있었는데. 뭐해, 소미?
뭐야?
<laughs> 뭐야 이러고 있는데.
여긴 어디야? 아니 여기가 어디야?
빨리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도망가든가 신고하든가 빨리 빨리.
알리바이를 각자 얘기합시다.
뭐 했어?
나 지나가다가 맨 처음에 저쪽에 떨어진 곳에 갇혀 있다가 희선님 만나가지고 거기서 겨우 탈출하고 길을 헤매고 있었어.
그러니까 어디 장소가 안 나오는데?
여러분 말하겠습니다. 저는 탐정입니다.
아, 뭔데요?
여기에 암살자가 없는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전 탐정이고요. 제가 살짝 시체에 손을 대봤는데 하늘색 깃털이 나오지 뭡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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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위즐리어카 때도 만졌더니 하늘색이었던 게 확실해. 지금 기억났어.
투표 동률. 야, 소미 와중에 살았다. 얘는 살 운명인데?
미션 중이야.
아! 아니, 소마. 아, 같은 우린데 왜 죽인 거야? 아니, 위비츠의 승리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소미가 시작하자마자 날 죽이더라고.
그 사보타지 미션을 눌렀으려고 클릭을 했어야 되는데 스페이스바를 눌렀.
어쩐지 죽이자마자 소리 지르더라.
너 한 번만 봐줄게. 시작을 해보자. 누가 웃는데? 어? 방금 소미가 썰어버릴까? 이러지 않았어? 뭐지? 들은 것 같은데? 어, 뭐야?
저요! 일단 할 말이 있어요. 제가 보안관인데 씨가 무빙이 너무 수상해가지고
아,
네.
쐈는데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리였던 거죠. 죽을 것 같아서 선빵 쳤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한 번에 다 밀어주는 거야, 다들?
<laughs>
뭐야? 나만 불안해? 나만 무서워?
또 있다 파티.
누구야? 너무 귀엽잖아. 뭐야 이거.
말해봐 말해봐.
건너뛰기 갑시다. 그러면 저는 일단 건너뛰기.
사람이 안 보여. 어머, 뭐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달려!
뭐야, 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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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쳐.
에?
아!
여러분 제가 봤습니다.
뭐야?
여러분 제가 봤습니다. 희선님이 죽였어요. 희선님이 죽였고 다른 한 명도 같이 죽였는데 그게 감군장님인 가능성이 좀 높네요.
와, 희서 강군장 다 잡았어. 정확히 봤네.
저잖아.
의심하시오.
감군장님을 봐야 되는데 뭐하고 계시려나.
자, 우리 차소미가 또 시작했습니다. 미즈리 때처럼 실수로 스페이스바로 미션 실행하려다가 히미캉 씨를 썰어버렸어요.
못 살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꾸이링 씨를 죽이고 돌아온 감군장.
아니 근데 계속 나 몰아가면서 잠깐만.
<laughs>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안녕.
안녕, 고생했어.